자, 이천이십오 년 유월 모의고사 고이 이십이 번 보도록 할게. 요지 추론 문제야. 자, 이걸 전체 내용 설명하면 식당에서는 손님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언어나 간판을 사용하잖아. 자, 그런 것처럼 꽃들도 어, 언어라는 그런 광고 수단을 사용해가지고 손님인 생물들을 유혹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야. All of the restaurants are using carefully chosen words. 모든 식당들은 사용하고 있다. 신중하게. chosen이 words를 꾸며주고 있어. 신중하게 선택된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다. To evoke vivid mental images of delicious food and rich desserts. To는 여기에서 words를 꾸며준 형용사적 용법이야. evoke는 불러일으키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생생한 정신적인 이미지를 불러일으키는데 뭐의 이미지? 맛있는 음식이나 풍부한 디저트의 생생한 이미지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신중하게 선택된 단어들을 사용한다. In order to draw the potential customer to their particular establishment. 자, in order to는 so as to랑 같이 뭐뭐 하기 위해서. Draw A to B 구조 보이지? 그래서 A를 B로 끌어들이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잠재적인 손님들을 그들의 특별한 establishment 시설, 여기에서는 가게야. 가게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풍부한 디저트와 맛있는 음식의 생생한 정신적인 이미지를 불러일으키는 신중하게 선택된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다. 자, 여기에서 신중하게 선택된 단어들이라는 거는 말이지. 이 말로써 그림처럼 생생하게 상상하게 만드는 그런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Just like the restaurants. 자, 꼭 뭐처럼 식당들처럼 Nature has its own dining establishment. 자연도 그것에 그 자연의 자신만의 dining establishment 식당들을 가지고 있다. In a fashion similar to the restaurant's financial dependence upon drawing in many customers. 자, fashion은 방식이란 뜻이야. 그리고 similar to부터 형용사 구가 fashion을 꾸며주게 해석해야 돼. 뭐와 비슷한 방식, 그 레스토랑의 재정적인 dependence, 의존이야. upon은 on이랑 같아. 어디에 대한 의존? Drawing in, 뭐뭐를 끌어들이는 것에 대한 의존이야. 많은 손님들을 끌어들이는 것에 대한 그런 식당의 재정적인 그런 의존과 비슷한 방식으로. 자, 여기 이 부분 무슨 말이냐면 식당은 손님이 많이 와야 돈을 벌 수가 있지. 손님이 없으면 망할 수 있잖아.
그래서 손님을 많이 끌어들이는 게 식당에 재정이 달려있는 상태야. 이걸 이제 재정적으로 의존한다고 표현한 거야. 경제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손님이 꼭 필요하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야. The restaurateurs of the nature world must also attract potential diners to sample their offerings. 자, restaurateurs 하면 식당 경영자들, 자연 세계의 식당 경영자들은, 자, 여기에서 아이이는 즉, 다시 말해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자연 세계 식당 경영자들은 즉 누구야? 꽃들이야, 꽃들. 이 꽃들은 must also 반드시 attract 끌어들여야 해. 자, attract A to 부정사 구조인데 어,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도록 유혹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러면 잠재적인 식사 손님들이 to sample 맛보도록, 그들의 제공물을 맛보도록 끌어들여야만 한다. 유혹해야만 한다. 자, 여기 삼 번 문장이 주제 문장인데 그러니까 많은 손님이 와야 식당이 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자연 속의 그 꽃들도 자기가 제공하는 꿀을 맛보게 하려고 곤충 같은 손님들을 유인해야 된다라는 의미야. In the natural world, there are no neon signs or flashy words. 자, 자연 세계에서는 there are no 없지. 네온 사인이나 화려한 말이 없다. 자, 그런데 어떤 네온 사인이나 화려한 말이야? 자, 여기에서 관계대명사 to 구조가 나왔는데 선행사는 앞에 있는 화려한 말이나 네온 사인이 선행사야. 자, 어떤 네온 사인과 화려한 말이야? 잠재적인 식사를 배고픈 동물들에게 광고할 수 있는 그런 화려한 말이나 네온 사인이 없다. 자, 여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to 부정사 구조는 원래 문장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which flowers can market a potential meal in neon signs or flashy words라는 관계사 절이 있었어. 자, 그러니까 꽃들이 광고하지. 잠재적인 식사를 뭘로 광고해? 네온 사인이나 화려한 말로 광고를 하는 거야. 자, 이렇게 관계사절이 있었는데 이거를 to 부정사를 사용해서 간략하게 만들어 준 거야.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주어랑 can을 지우고 거기에다가 to를 붙여준 거야. 그래서 which to market 이런 식으로 붙여준 거야. 자, 그런데 이 전치사는 뒤에 남아있지. 그거를 앞으로 빼서 써준 거야. 그래서 in which to market이라고 남아있는 부분이야. 그냥 관계 대명사 절을 구로 간략하게 만들어준 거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관계사절처럼 똑같이 앞에 있는 선행사 수식한다라고 이해를 하면 돼. 전치사는 in을 쓴 이유는 네온 사인이나 화려한 말로라는 의미로 전치사 in을 쓴 거야. 자, 그래서 해석 다시 정리하면은 자연 세계에서는 잠재적인 음식을 배고픈 동물들에게 광고할 수 있는 그런 화려한 말이나 네온 사인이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인간들처럼 언어나 뭐 시각적으로 보이는 간판이 없다라는 거지, 자연 상태에서는.
These restaurants that I'm referring to 해서 주어 나왔어. 자, 레스토랑인데 어떤 레스토랑? 내가 언급하고 있는 그런 레스토랑은 refer to는 언급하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관계대명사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이 식당들은 are the world's flowers, 세계의 꽃들이다. And the potential guest, 그리고 잠재적인 손님들은 are the host of organisms, 그 수많은 생물체들이다. 그런데 어떤 생물체들이야? That visit flowers to obtain nectar and other valuable resources. 어떤 생물체들? 꿀이나 다른 가치 있는 자원들을 얻기 위해서 꽃들을 방문하는 그 수많은 생물체들이 그런 잠재적인 손님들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식당은 꽃이고 손님은 뭐 벌이나 새 이런 걸 얘기할 수 있겠지. 여기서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야. Instead of using a written language or neon sign. 자, instead of ing 나왔어. 뭐뭐 하는 대신에, 뭘 사용하는 것 대신에, 쓰여진 언어나 네온 사인을 사용하는 것 대신에 인간들처럼 they advertise their offerings just as effectively using the language of smell. 그들은, 여기에서 그들은 누군데? 꽃들이겠지. 광고한다. 그들의 제공물을. 여기에서 제공물은 꿀 같은 거겠지. 제공물들을 제공한다. Just as는 꼭 그만큼이나 이렇게 해석하면 돼. 꼭 그만큼이나 효과적으로. 끊고 여기 분사구문 나오고 있어. 뭐 하면서? 냄새라는 그런 언어를 사용하면서. 전치사 of는 동격의 의미가 있어서 뭐뭐라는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 그래서 냄새라는 언어를 사용해서 꼭 그만큼이나 효과적으로 그들의 제공물들을 광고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글의 요지는 삼 번 꽃은 생물을 유인하기에 냄새라는 광고 수단을 사용한다라는 게 답이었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